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삭제 같은 경우는 자, 데이터베이스에서 그 말 그대로 데이터 삭제해서 검증하는 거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얘를 뭔가 어딘가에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어떤 테스트 케이스에 영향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테스트 걸고 자, display name 삭제로 할게요. 이름을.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transactional 걸겠습니다. 자, 그리고 void T7 하시고요. 자, 그래서 얘를 삭제를 시킬 건데, 자, 보통 이제 얘가 기존에 존재하면 그 걔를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delete라는 걸 쓸 건데 repository delete 쓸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delete를 쓸 건데 얘를 삭제시킬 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현재 두 개가 세팅이 잘 됐는지, 그러니까 내가 그 삭제하려는 데이터가 현재 기존에는 목록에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삭제하면 하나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먼저 setup을 할 겁니다. 그래서 assert that 하시고 question repository에 count라는 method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자, 그래서 얘가 두 개가 있는지 그래서 일단 검증을 할 거고, 자, 기대값에 두 개가 있으면 예, 당연히 통과가 되겠죠. 자, 이거는 init 예, 테스트 데이터 쪽에서 test init data 쪽에서 잘 처리를 해줄 거고, 자, 여기서 이제 한 개를 가지고 삭제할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find by 하고 1번을 가지고 올게요. id로 1번을 가지고 오고 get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question 객체를 받아서 여기서 자, 요 question 객체를 삭제를 시킬 거다. 자, 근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삭제할 때는 뭐 delete 안에 id를 넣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JPA 엄연히 객체 지향을 쓴다고 했죠. 그래서 question 질문 하나를 지울 때는 질문 객체 그대로 통째로 넘깁니다. 그래서 question repository에 delete 예, 여기를 보시면 delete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generic 타입으로 t 있고 entity죠. 그러니까 entity 그 자체를 넘겨야 돼요. 자, 물론 여러분들 다른 것도 있어요. delete 할 때 뭐 가령 뭐 예를 들면 delete하고 by id 뭐 이런 것도 있긴 합니다. 예, 근데 일단은 delete를 쓸게요. 그래서 question을 이렇게 넘기면 삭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삭제가 됐는지 어떻게 비교한다? 자, assert that하고 자, question count가 한 개로 바뀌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비교를 하면 되겠죠. question repository 네, 카운트 하고, 아이고, 점이 찍혔네요. 아, 점이 맞죠? 카운트 네, 이렇게 해서 is equal 하고 한 개로 바뀌었는지 이거 하고 assert 때 오타가 있었나 보군요. 자, 이걸로 자, 해주고 is equal to 이걸로 해서 1번으로 바뀌었는지 요게 이제 되면 통과가 되는 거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transactional을 걸어준 이유가 자, 얘가 만약에 삭제가 되고 그게 유지가 되는 거면 전체 실행할 때 얘가 만약에 이후에 이제 뭐 8, 9, 10이 생겨났을 때 영향을 준다 치면 얘 때문에 테스트 케이스가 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독립적으로 얘가 실행됐다가 끝날 때까지 일단 독립적으로 얘를 한 묶음으로 실행시키고 끝나면 rollback 시키고 이걸 해주기 위해서 transaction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여러분. 자, 삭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